암 괜찮고 말고. 안녕하세요. 닥터 이재순의 암과 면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자궁경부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궁경부암은 저희 나라 전체 여성암 중에 10위에 해당되는 암이고요. 50대 여성에게 가장 호발하는 그런 암입니다. 자궁경부라는 것은 자궁의 입구를 뜻하고요. 바깥쪽으로는 질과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대부분 신축성이 좋은 근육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 게 자궁경부이고요. 자궁경부암이란 말 그대로 이 자궁경부에 발생하는 암을 통칭을 하는 거고요. 약 80% 대부분이 편평상피암이라고요. 상피세포가 변형이 돼서 일어나는 암 종류이고 그 외에는 선암이 차지를 하게 됩니다. 또 극히 드물지만 2%에서 한 5% 정도는 이 편평상피세포암이랑 선암이 혼합되어 있는 혼합 형태라고 합니다. 자궁경부암은 보통 정상적인 자궁의 표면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형을 일으켜서 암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상피세포 표면의 변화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루어지는 그런 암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정상적인 자궁경부의 상피세포가 변형을 일으키는 것을 상피내 이형성증이라고 합니다. 이 상피내 이형성증은 상당히 오랜 기간 진행이 되게 되고요. 아주 초기 증상부터 점점 중증화도를 거쳐서 저희가 흔히 영기암이라고 하는 상피내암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또 이 상피내암에서 더 진행을 하게 되면 그때서야 이제 저희가 자궁경부암이라고 하는 침윤성 암으로 자라나게 되는 거죠. 즉 이처럼 자궁경부암은 암으로 되기 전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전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결국은 조기 발견을 할 기회가 그만큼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자궁경부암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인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큰 위험 요인 중에 하나는 HPV라고 해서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혹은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가장 큰 위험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자궁경부암 환자에게는 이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HPV가 발견이 되고요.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여성의 경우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서 자궁경부암 발생 위험도가 10배가량 높다라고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 HPV는 대략 150여 종류 정도가 있다라고 하고요. 이 중에서 약 40여 종이 생식기와 항문 같은 곳에 어떤 염증이나 감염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이 바이러스는 암 발생과 관련해서 고위험군과 저위험군으로 구분을 하게 되고요. 저위험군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자궁경부암을 일으킬 확률은 적지만 사마귀 같은 경증의 질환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고위험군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감염이 상당히 긴 기간 동안 지속이 되면서 상피 내 이형성증을 일으킬 수 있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자궁경부암으로 발전을 하기도 하죠.
특히 고위험군 바이러스 중에 HPV 16형과 18형은 전체 자궁경부암의 70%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 바이러스가 걸렸다고 해서 무조건 다 자궁경부암이 되는 건 아니고요. 대부분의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는 1, 2년 정도 특별한 증상 없이 자연 소실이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 바이러스는 성관계를 통해서 전파가 되는 그런 바이러스이고요. 이외에도 흡연이 자궁경부암의 위험 인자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흡연을 하는 여성의 경우 비흡연자에 비해서 자궁경부암 발생 위험도는 2배가량 높아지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 밖에도 에이즈를 일으키는 인체 면역결핍 바이러스, HIV라고 하죠. 이것도 자궁경부암의 위험 요인 중에 하나이고요. 성병의 일종인 클라미디아 감염도 자궁경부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경구피임약을 복용을 한다거나 출산의 횟수가 많은 경우도 자궁경부암의 위험률을 높이는 그런 위험인자 중에 하나이고요. 자궁경부암을 진단을 하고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조기검진입니다. 자궁경부암 조기검진 같은 경우는 자궁경부의 상피내 이형성증을 빨리 발견을 하거나 연기암, 상피내암을 빨리 발견을 해서 암이 되기 전 단계에 간단한 시술만으로 완치를 하기 위해서 많이 시행이 되고 있고요. 보통은 상피내 이형성증을 체크하기 위해서 자궁경부에 있는 세포를 채취를 해서 세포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이 자궁경부 세포 검사는 20세 이상 여성에게 있어서는 2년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도록 국가검진 프로그램이 형성이 돼 있기도 하고요. 이 검사는 통증도 없고 비교적 간단하며 비용도 저렴하다라는 장점이 있는 반면 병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사상에서는 검출이 되지 않는 위음성률이 50% 가까이 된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한번 검사에서 별다른 이상이 없었다고 안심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보시는 게 반드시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죠. 오늘은 자궁경부암에 대해 대략적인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자궁경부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HPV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암과 면역 이야기의 이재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